안녕하세요. 저는 2019학년도 안양예술고등학교 연극영화과에 합격한 권다솔입니다.
남궁다혜입니다.
정지원입니다.
연기가 제 뜻대로 되지 않는데 시간은 너무 많이 남지 않아서 슬럼프가 왔을 때 가장 힘들었습니다.
제가 연기를 할 때 발음이랑 독백을 할 때 감정 표현이 서툴었었는데 효진 선생님께서 이거를 잘 잡아주셔서 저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발음적인 것으로 인해 조금 자신감이 없었는데 선생님께서 도와주셔서 자신감이 한층 더 올라갔습니다.
맨 처음에 합격자 발표 난 것을 보고 너무 기뻤고 앞으로 안양예술고등학교에 다닐 생각을 하니까 너무 설렜습니다.
합격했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고 학원 선생님들에 대한 감사함이 매우 컸습니다.
합격을 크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붙어서 얼떨떨했습니다.
학교에 들어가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연기와 특기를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운 다음에 남들에게 기억에 남는 훌륭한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안양예술고등학교에 들어가서 더 깊은 연기를 배우고 싶고 제가 정말 더 노력해서 더 좋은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게으르지 않고 항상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막히고 안 되는 것들이 있을 때마다 많은 도움을 주셨고 제가 지치고 힘들 때마다 많은 격려를 해주셔서 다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저의 부족한 점을 개선시켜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김효진 선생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는 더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입시를 하다 보면은 많이 힘들고 지치는 일이 많을 텐데 그때마다 항상 힘내서 열심히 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으니까 힘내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꿈을 꼭 이루시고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열심히 연습하여 꼭 좋은 예고를 가시길 바랍니다.
좋은 지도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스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